굉장히 까다로운 문제, 꽤 많은 분들이 상담을 오시는데요. 나이가 젊으실수록 눈썹화 거상이나 이런 절개형 수술을 했을 때 경향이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섬세한 백박사의 백승준입니다. 자, 오늘은 젊은 사람에서 눈썹화 거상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썹 거상술이 필요한 유형은?
눈썹화 거상술은 일반적으로는 나이가 많으신 분에서 피부가 처져 내려와서 그걸 해결하는 방식이 되는데, 간혹은 젊은 분에서 구조적으로 그렇게 생긴 경우에는 마치 나이 든 사람처럼 눈이 처져 보이는 경우에는 눈썹화 거상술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눈썹 거상술의 수술 방법은?
눈썹화 거상술은 일반적으로 이제 눈썹 밑에 피부를 잘라내서 피부를 꼬매주는 건데, 골막 고정을 통해서 눈썹이 처져 내려와 있는 위치를 조금 보정을 해주는 그런 작업을 한다든지, 안으로 파고 들어가서 지방을 조금 제거를 해낸다든지, 안검하수가 있는 경우에는 근육을 끌어당기는 수술들을 좀 추가적으로 해준다든지 하는 여러 가지 조작들을 같이 하는 그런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20~30대도 눈썹 거상술을 받나요?
꽤 많은 분들이 상담을 오시는데요. 쌍꺼풀을 만들기는 싫다, 쌍꺼풀 흉터를 만들기 싫다, 그것 때문에 찾아보니까 눈썹화 거상술이라는 게 있는데 생각보다 흉터가 적게 남는다더라. 그러면 나도 그렇게 하면 쌍꺼풀을 안 만들고 눈을 조금 더 들려 올라오고 시원해지겠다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물론 전부 다는 아니지만 그분들 중에 거의 대부분은 쌍꺼풀 수술로 교정하는 게 훨씬 이득인 경우가 더 많죠. 왜냐하면 나이가 젊으실수록 눈썹화 거상이나 이런 절개형 수술을 했을 때 흉터가 조금 더 많이 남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눈썹 밑에 흉터를 남기고라도 충분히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 물론 이제 눈썹화 거상을 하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상당수의 환자에서는 쌍꺼풀을 보이게 하지 않고 속쌍꺼풀에 가깝도록 디자인을 해주면 상당히 많은 문제들이 해결이 돼버리게 되는 거니까, 그런 경우 같으면 굳이 째고 자르고 하는 그런 수술보다 가볍게 수술을 해서 효과를 얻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오시면 일단 쌍꺼풀 수술로 해결이 되는지를 먼저 판단을 해보고요. 쌍꺼풀 수술로 충분히 교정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면 굳이 째고 자르는 이런 형태 수술은 오히려 말리는 편이 되고, 쌍꺼풀 수술로 해결이 안 되겠다고 생각하는 경우에는 젊은 분들에서 눈썹 거상을 하게 되는 거죠.
20~30대의 눈썹 거상, 주의사항이 있나요?
20~30대 젊은 분에서 눈썹화 거상술을 할 때는 나이 드신 분에 비해서 눈썹 밑에 흉터가 조금 더 표시가 난다고 생각을 하고 수술을 하셔야 돼요. 눈썹이 젊은 분들은 굉장히 이제 깨끗하게 자연스럽게 나 있는데, 나이 드신 분들 주름 있는 이런 피부들하고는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흉터가 살짝 눈에 띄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남더라도 어떤 효과가 더 그걸 상회한다 그러면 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지만, 오히려 흉터가 남는 게 더 손해라고 그러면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수술하는 선생님하고 충분히 상의를 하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아요.
눈썹 거상술의 부기와 흉터 얼마나 지속되나요?
뭐 일반적인 다른 수술하고 비슷하긴 한데요. 예를 들어서 월요일날 수술했다 그러면 거의 대부분 화요일 아침 아니면 수요일 아침에 이제 부기가 피크로 올라갔다가 쭉 빠지게 되는데, 보통 한 열흘에서 2주쯤 지나면 이제 심한 부기들이 좀 빠지게 되는 거고요. 한 달째쯤 되면 이제 봐줄 만한 상태, 서너 달 지나면 자리를 잡게 되고, 일반적으로 멍이 심한 그런 형태의 수술들은 아니고요. 일주일째쯤 실을 뽑으면 핑크색 자국이 살짝 남게 되는데, 뭐 일반적으로 한 달쯤 지나면 환자분들이 뭐 크게 신경은 안 쓰시는 것 같아요. 이 정도 같으면 시간 지나면 조금 희미해지고 잘 안 보이겠거니라고 판단하시는 정도쯤 되는데, 우리가 실제적으로 이제 봤을 때 별로 표시가 안 난다고 판단할 정도라면 보통 두세 달 정도 시간이 조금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 6개월이나 1년 이상 지나면 흉터는 뭐 거의 안 보인다고 판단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쌍꺼풀 수술과 눈썹 거상술 둘 다 고민이라면?
굉장히 까다로운 문제인데요. 상대적으로 나이가 조금 젊다든지 아니면 큰 수술을 싫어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경우에 쌍꺼풀 수술만으로도 어느 정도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오히려 쌍꺼풀 수술을 먼저 하는 게 훨씬 이득일 수 있어요. 쌍꺼풀 수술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가볍고 간단한 수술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반대로 나이가 많으시고 늘어진 게 많고 이런 경우 같으면 일단 늘어진 걸 없애고 난 다음에 뭔가를 판단하는 게 좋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라면 눈썹 거상술을 먼저 해야 되는 경우도 있겠죠. Case by case쯤 되려나요? 근데 심지어 교포 환자분들 한 열흘 있다가 다시 돌아가야 되고 몇 년 동안 못 나오시고 이런 분들은 뭐 수술을 같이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각 환자마다 전부 판단들이 달라지는 거죠. 환자분하고 상의를 해가면서 이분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 어떤 걸 선호하시는지, 지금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를 잘 들어보고 상의를 한 다음에 순서를 정하는 편입니다. 자, 오늘은 젊은 환자분에서 눈썹 거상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섬세한 백박사의 백승준이었습니다.